예, 가족 생활이라고 하는 것, 뭐 오늘 이제 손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던 어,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것이 이제 어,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제가 지난번 이제 어, 강의를 하면서는 하나님 나라 우리 가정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뭐 여러 가지가 이제 그 하나님 나라에 관련돼서 말씀을 나눌 수 있겠습니다만, 뭐 제가 생각할 때 혹은 뭐 우리 주제와 관련해서 생각해 본다면 어, 성경에 여러 가지가 어, 이렇게 의사소통에 관련된 것이라고 이렇게 어, 비춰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의사소통, 대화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중요한 내용들이고, 그 소통이 뭐 제대로 잘 되지 않는 것 혹은 그것을 거부하는 것이 근본적인 인간의 죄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고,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와 하나님과의 소통을 만들어 주시고 우리가 또 그런 소통을 하면서 사는 삶, 이것이 뭐 다른 용어로 표현하면 교제하는 삶이고 혹은 영생이고 혹은 이 어, 오늘의 그 주제의 용어로 본다면 대화를 하나님과 하는 삶, 그리고 또한 성도들 간의 대화를 나눈 삶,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한 특징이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루는 주제가 기본적으로는 저희 가족 내에서 어떻게 대화를 할 것인가와 관련되어 있지만, 좀 더 넓게 본다면 우리 교회 내에서 성도들 간의 대화, 혹은 또 다른 측면을 본다면 하나님과 나와의 대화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인가에 대한 이해를 돕고 우리가 또 그 대화를 더 풍성하게 할 수 있는 길을 찾아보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관련된 말씀이라고 생각되는 거 말씀 한 가지만 잠깐 보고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여러 군데서 우리 이제 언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어, 에베소 사 장의 이제 한 구절만 잠깐 보겠습니다. 사 장 십오 절에 이런 말씀인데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라고 해서 이제 우리 한글 번역으로는 참된 것을 하여라고 되어 있는데, 영어 성경으로 보면 이제 이것이 말한다라고 하는 용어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제 원어를 어떻게 해석하고 번역하느냐는 또 여러 가지 다른 측면들이 있겠습니다만, 저는 이제 이 구절을 우리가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서로 말해서 범사에 예수님께까지 자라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한 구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해야 될 여러 가지 측면들을 말할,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그 중에 우리가 말이라고 하는 것이라는 것이 어, 여러 가지 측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혹은 뭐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나눠드린 자료물의 제일 첫 번째 내용이 좀 그런 것을 다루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 유인물 한번 보시겠습니까? 가족 대화에 보면은 일 번 이제 대화의 공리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자, 공리란 무엇이냐면 저희 이제 상담 또 이제 가족 상담이라는 쪽에서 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공리라고 하는 것은 이제 명백한 진리 혹은 뭐 모든 것에 기초되는 것이기 때문에 이걸 갖고서 기다 아니다 이렇게 토론할 수 있는 것이 아닌, 그냥 진짜 그 어떤 뭐, 뭐 우리식 용어로 하면 진리라고 할 텐데 꼭 진리라고 말하기는 어렵겠고, 어쨌든 명백한 내용이라고 이제 하는 것을 이렇게 공리라고 해서 다섯 가지를 대화와 관련돼서 이야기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 것을 보시면 인간은 대화를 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이게 뭐 당연한 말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아, 이것을 좀 더 다른 측면으로 보면 인간은 항상 대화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대화를 하고 있나요? 아니라고 생각되시죠? 저만 일방적으로 떠들고 있죠? 여러분 가만히 듣고만 있고. 근데 이것도 대화 서로 주고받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은 듣고 있는 그 자체가 저한테 자 계속 얘기하세요. 제가 계속 듣겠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저한테 계속 주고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말하면, 대화하면 이 음성, 우리 입술을 움직여서 말하는 이 음성 언어라는 것만 주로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신체 동작을 통해서 혹은 그냥 가만히 여기 서 있음 이 자체가 어떤 하나의 메시지로 여러분들한테 전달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배 끝나면 목사님께서 이제 그 축도하시기 전에 자, 다 일어나서 서로 교제하세요라고 하면서 인사를 나누는데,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은 뭐 이렇게 반갑습니다 뭐 이렇게 하는데 저 멀리 있는 사람은 잘 하지 않거나 혹은 뭐 평소에 잘 안면이 없는 분들한테는 잘 인사를 하지 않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통 말하기를 아, 내 옆에 있는 사람과는 인사하고 대화를 했지만 저 사람이랑은 뭐 잘 모르니까 대화 안 했어 라고 흔히 얘기하죠. 그러나 지금 이 관점에서 본다면 대화를 안 했다고 하는 그 사람과도 우린 대화를 한 겁니다. 난 당신과 별 볼 일 없어 라고라는 대화를 한 거죠. 그래서 뭐 좀 더 이제 적극적으로 하십시오라고 하면 이제 아는 사람 막 찾아가서 혹은 뭐 모르는 사람이라도 적극적으로 찾아가서 인사하고 그러겠지만 어떤 분들은 인사 안 하는 사람들이 있게 되죠. 아무래도 뭐 여기 성도들이 많다 보니까. 그러면 인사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래도 내가 적극적으로 찾아갈 만한 대상이 아니거나 혹은 내가 관심이 없거나 어쨌든 어떠어떠한 메시지를 우리는 서로 주고받았다라고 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어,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 같이 타고서 십 층까지 올라갔다라고 할 때 우리 아무 말 하지 않고 갔어 라고 하는 것은 우리는 서로 관심 없고 서로 말할 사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라고 하는 메시지를 성, 상호간에 주고받으면서 갔다라고 하는 것이 첫 번째, 어, 인간은 대화를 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에서 생기는, 아니 거기서 이제 의미하는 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족 생활을 하고 교회 생활을 하고 혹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많은 대화들을 우리는 실제로 음성 언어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음성 언어가 아닌 또 다른 측면에서 또 많은 메시지를 우리는 주고받고 있죠. 그래서 제가 지난번 세미나 때 우리가 말을 해야 말을 해야 어, 내 속에 있는 사랑 혹은 뭐 관심, 음, 애정, 지지 이것들이 실제로 상대방이 알아차릴 수 있게 전달된다, 이런 말씀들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로 상대방, 특히 이제 배우자, 자녀에 대해서 사랑하고 아끼고 좋아한다는 어, 그런 긍정적인 말을 많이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것뿐만이 아니고 우리가 그런 말을 하지 않아도 어떤 측면에서 우리의 어, 살아가는 방식, 대하는 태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 메시지를 어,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첫 번째 것에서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들은 우리는 우리의 메시지를 상대방한테 전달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책임지는 내 메시지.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 어, 우리가 이제 쉽게 부부관계에서 어, 남편과 이제 부부, 부인이 이렇게 싸움을 이렇게 할 때에 남편이 흔히 이제 크리스찬인 경우에 뭐 다는 아니겠지만 쓰는 용어 중에, 아니, 쓰는 표현 중에 하나가, 자, 성경을 봐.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혹은 사도 바울이 아, 부인은 남편한테 복종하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당신 나한테 복종해야지 라는 식으로 뭐 이렇게 나, 내 입장을 지지해줄 만한 이 quote를, 그 인용문을 따오는 경우들이 있잖아요. 어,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뭐 애들 같은 경우 그렇게 말할 거고, 혹은 우리 목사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뭐 또 이런 어떤 권위를 있는 어떤 것을 가지고 와서 내 입장을 대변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경우 이제 상대방 같은 경우는 상당히 곤란한 입장에 처하게 됩니다. 내가 그 말에 대해서 반박을 하면 이건 성경에 대한 반박이거나 그 목사님에 대한 반박이거나 혹은 뭐 이렇게 되니까 여기서 이 실제 이 사람과 지금 현안에 갖고 갖고 이렇게 토론이 잘 안 되는 거예요. 그 어떤 이 사람이 인용해온 그분 혹은 그 말씀에 대한 토론이 되다 보니까, 자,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우리가 누군가와 이야기를 할 때에 우리가 사실 누구 거를 이렇게 인용해 와서 한다 할지라도 사실 그거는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그걸 빌려서 하는 것이죠. 그 사람 걸 빌려오는 형식을 취했지만 내가 책임지는 내 말을 이제 하는 것이라고 우리가 그런 자세를 갖고 여기서 이야기를 해야 대화라는 게 진실되게 서로 어, 진짜 대화가 되는 것이지, 그런 식으로 빌려오는 누구의 권위를 가지고서 하는 대화를 하기 시작하면 이 대화가 참된 대화가 정말 그 서로의 의견들을 충분히 나눈 대화가 되기 어렵다라고 하는 의미에서 이 첫 번째 이야기를 이야기해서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가 대화가 잘 안 된다라고 하는 경우를 우리가 가정 내에서 많이 느끼고 혹은 교회 내에서도 그렇고 사회생활 하면서도 많이 느낍니다. 그럴 때 그 모습 중에 하나는 이렇게 대화 자체가 되지 않게끔 하는 그런 메커니즘을 끌고 들어와서 대화를 하기 때문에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 어떤 면에서는 사회생활을 하면서 상대방을 내가 좀 억압, 눌러야 되고 좀 비합리적인, 비논리적인 걸 갖고라도 내가 일단 이겨야 되겠다라고 할 때는 그런 걸 쓰는 게 적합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건강하거나 좋은 그런 대화의 방식은 아니죠. 우리가 분명히 알고 있는 것인데, 우리가 그런 것들을 피하려면 이 대화가 과연 어떤 방식으로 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알고 그런 정직하지 않거나 혹은 건강하지 않은 대화를 피하려고 하는 노력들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공리에 대한 거 일단 몇 가지만 더 설명을 하고 어, 좀 더 그런 사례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대화에는 내용과 관계가 있다라는 것이 있습니다. 내용과 관계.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대화의 원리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건 이제 대화의 내용이죠. 제가 여러분들의 지금 강의를 하면서 어떤 관계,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도 전달되고 있는데요. 어떤 관계가 전달되고 있나요? 네, 비슷하죠. <laughs> 교수님과 학생. 그러니까 저는 뭐 이 분야에 대해서 제가 공부했고 일했고 뭐 나름대로 이제 전문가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여러분들과 좀 더 지, 여러분들보다는 좀 더 지식을 갖고 있는 사람, 그리고 여러분들은 이제 이것을 듣는 분들, 이라는 일단 일종의 관계라는 것이 암묵적으로 형성되어 있고 그걸 여러분들이 받아들이고 계시니까 여기에 앉아 계신 거예요. 만약에 그걸 받아들이지 않다면 일어나서 네가 뭔데 뭐 이렇게 그런 걸 떠들고 그래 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가만히 계신 걸 보면 그 관계를 받아들이고 계신 상황이라고 생각할 수 있죠. 우리가 이제 식탁에서 식당, 어, 식사를 하고 있을 때, 어, 부부, 부, 부부간에 이제 이런 대화가 오갈 수 있죠. 여러분, 뭐 남편이 이제 부인한테 여보 물 좀 줘. 라고 할 때 이제 부인이 그냥 예, 알았어요 라고 이제 물을 갖고 올 수도 있지만 당신은 손이 없어 발이 없어 라고 하면서 <laughs> 어, 거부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남편이 그 말을 할 때는 나름대로 물 줘라고 하는 이제 나는 물이 필요하다는 메-, 그 내용이 전달하는 거지만 그 관계, 그 밑에 있는 관계 전달은 뭐냐면 나는 그걸 요청할 수 있고 당신은 그것을 나한테 들어줄 관계라고 나는 생각한다 라는 게 전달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부인 입장에서는 자, 당신이 물이 필요하다는 메시지는 내가 알겠어. 그렇지만 그 밑에 있는 내가 당신한테 물을 떠줄 사람이라는 관계에 대한 당신의 전제는 내가 못 받아들이겠어 라고 한다면 그, 그 내용은 알지만 관계를 거부하기 때문에 여기서 대화가 이제 틀어지기 시작하는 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대화를 할 때에 많은 경우에 그런 방식으로 어, 내용, 관계 같이 가는데 많은 분들은 내가 생각하는 그 관계가 저 사람도 당연히 받아들이겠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안 그런 경우가 많이 있고, 그래서 그게 이제 그 내용 갖고 싸우는 게 아니라 네가 뭔데 라는 방식으로 이런 이제 그 관계를 갖고 싸우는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것이 많은 대화의 갈등의 요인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이 두 번째에서는 우리는 그 내용과 관계가 같이 가기 때문에 이 관계를 일치시키려는 노력, 즉 내가 생각하는 우리 관계, 즉 내가 이 대화를 통해서 당신에게 전달하는 이 관계의 메시지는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당신도 그걸 동의하느냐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일치시키려는 노력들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좀 더 뒤에 다른 관점에 또 말씀이 있을 겁니다. 세 번째 공리 보면은 각자의 대화는 나름대로의 구두점을 가지고 있다. 구두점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말 마침표, 그러니까 점 찍는 거 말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게 문장을 쭉 쓰고 나면 그 맨 끝에다 문장 부호, 그러니까 점을 찍거나 뭐 물음표를 하거나 느낌표를 하거나 이렇게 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뭐, 무엇을 말하냐면 각자 생각하는 이 논리라고 하는 것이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집에서 이제 뭐 이렇게 서로 얘기를 하다 보면 당신 이렇게 했으니까 내가 이렇게 하는 거지 라는 방식의 어떤 이게 원인이고 이게 결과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지, 하지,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 또 상대방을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또 어떤 경우는 당신이 이랬으니까 내가 그렇게 한 거야 라는 방식으로 또 다른 방식의 논리를 대갖고 서로 이렇게 어, 누가 먼저 이 일을 시작한 것인가에 대해서 합의가 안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예, 지금 웃으시는 분은 아주 삶에 충분한 경험을 <laughs> 갖고 계실 거라고 생각되는데, 뭐 우리 일상적으로 자녀와 관계에서도 그렇고 애들 어, 부부간의 관계에서도 많이 그렇게 되죠. 어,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은 각자 그런 논리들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서로 인정하지 잘 않는다는 것. 즉 내 논리가 더 정확하고 확실한 것인데 왜 당신은 이상하게 그 원인을 나한테 돌려갖고 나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났다고 보느냐라는 게 우리의 많은 갈등의 아, 방식이고, 또 하나는 많은 경우에 내 만족과 내 행복 혹은 내 지금의 상태는 바로 너나 혹은 이 상황 때문이야 라고 하는 나의 어떤 그 지금 현재 존재의 근거를 상대방 혹은 어떤 상황에 대는 것, 이것을 이 구두점 원리에서 중요한 것으로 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라고 하면은 어, 많은 경우 이제 부모 자녀 관계를 봤을 때 부모님들이 내가 참 행복하고 잘 산다라고 하는 것의 근거를 어디에다 많이 두려고 하냐면 이제 자녀들이 잘 자라는 곳에 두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좀 공부를 못하거나 혹은 이제 교회를 잘 안 나오거나 혹은 이제 학교에 잘 적응 못하고 그러면 이제 속이 상하죠. 그래갖고 애들한테 이제 좀 그 표현을 할 때 참 내가 너 때문에 얼굴 창피해서 못 들고 다녀, 얼굴 못 들고 다녀 라는 방식으로 하면서 어 뭐 그게 좀 더 심해지면 너 때문에 내가 못 살아, 어 이제 내가 죽겠어 <laughs> 라고 하면서 뭐 이게, 이게 더 심각해지기도 하죠. 뭐냐면 내 부모가 지금 현재 누리고 있는 삶의 만족, 기쁨, 행복 이런 것들이 너 때문에 지금 망가지고 있어 라는 표현을, 그런 논리를 지금 대고 있는 것이죠. 물론 이제 일정 부분 그것이 맞는 부분이고 사실이고 그것이 또한 아이들한테 훈육적인 효과를 낼 수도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렇지 않은 부정적인 효과를 내는 경우가 훨씬 더 많고 훨씬 더 크다라고 볼 수 있으면서, 또 다른 측면에서는 과연 우리의 삶의 행복과 만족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방식으로 내가 아닌, 그러니까 나, 나의 자신이 어떤가가 아닌 내 주변에 있는 어떤 인물들이 혹은 어떤 상황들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내가 바뀌는 것이냐 라고 하는 근본적인 인간 삶의 그 행복과 만족에 대한 관점에 있어서의 어, 문제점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것이 이제 세 번째고요. 네 번째로는 음성 언어와 신체 언어가 함께 전달된다. 제가 아까 첫 번째 원리에서 어, 인간을 대화를 하지 않을 수 없다 해서 신체 언어 혹은 우리가 그냥 있는 것만으로도 메시지가 전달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이 음성 언어, 신체 언어가 함께 전달된다 해서는 그걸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보아서 우리가 말을 할 때 항상 보면은 그 사람의 얼굴 표정 혹은 말의 톤, 그리고 제가 지금 이제 손짓 많이 하는데 이 제스처 이런 것들이 함께 전달됩니다. 어, 이런 메시지에 대한 연구들에 보면은, 어, 사람들이 다른 사람의 말을 듣고 나서 그 말을 혹은 그 내용들을 기억하는 것, 이 무엇에 의해서 좌우되는가, 얼마나 몇 퍼센트 영향을 받는가라고 했을 때, 어, 말의 내용보다는 지금 제가 말씀드린 표정, 말투, 혹은 뭐 음색, 혹은 이게 제스처 이런 것에 의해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결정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기억되는 것에 있어서. 그래서 전에 어떤 걸 보니까 이제 어, 국회의원들이나 이게 대통령 이 선거에 당선된 사람들의 그 목소리 톤 이런 것들을 나름대로 연구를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한 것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의 일종의 이게 사람들의 호소력이 있는 목소리의 그 어떤 질 이런 것들 연구도 있던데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대화를 할 때에 예를 들어 그 그냥 글로만 써놨을 때 예를 들어 잘했어 라고 하는 것도 이 잘했어도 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진짜 칭찬에 잘했어라는 말도 있지만 비꼬는 투에 잘했어라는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말의 내용만 갖고서 볼 수 있는 게 아니고 말의 그, 음, 색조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제가 이렇게 강의를 하고 나서 전에 이제 제 아내가 저한테 피드백을 이제 볼 때마다 하는데 저한테 너무 손짓이 많다. <laughs> 그래서 말의 내용보다는 이 손짓에 신경이 쓰여갖고 아마 이게 제대로 전달이 되지 않느냐 이런 피드백을 저한테 줬습니다. 아, 근데 잘 고쳐지지는 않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방식으로 우리가 그 말을 하면서 이렇게 그 말과 관련된 혹은 어떤 경우는 상반된 내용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신체 언어로서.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한테 적용할 수 있는 것은 일단 내가 메시지를 전달할 때 내 메시지 내용과 일치하는 방식의 그 신체 언어를 같이 전달하는 것이 효과적이고 좋고 건강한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 상담을 오신 분들이 이제 자기 이야기를 쭉 하실 때에 어, 보통은 이제 자기가 힘들고 어려운 말씀들을 많이 하시게 되잖아요. 뭐 우리 가족에 이런 힘든 일이 있고 내가 또 이런 일, 어려운 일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할 때에 정말 그 어려운 얘기에 맞는 얼굴 표정이 어둡고 뭐 울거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어떤 경우에는 특히 상담 초기에는 그런 말을 하면서도 얼굴이 어두워지지 않거나 혹은 웃으면서 하거나 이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 왜 그러냐면 아직 자기의 그 마음을 충분히 이렇게 제대로 솔직하게 표현할 만큼 마음의 준비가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이게 불일치하는 거죠. 내가 말하는 내용과 내가, 어, 태도, 내 말의 얼굴 표정이나 음색이나 이런 것들이 불일치하는 경우인데, 그거는 이제 건강하지 않거나 아직 이제 충분한 좋은 대화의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내가 말할 때 내, 내 음성 언어와 신체 언어가 일치하는 것이 하나 중요한 것이고, 두 번째로는 자, 내가 누군가 대화를 나눌 때 저 상대방이 지금 어떤 메시지를, 어떤 코드의 메시지를 주로 주고 있는가, 이런 것을 잘 보는 게 필요합니다. 자, 뭐냐면 애들이 이제 넘어져서 울고 있어요. 혹은 뭐 이제 어떤 일이 있어서 울, 누구 울고 있는 사람을 만났을 때에 그 울, 운다라고 하는 것은 이 음성 메시지라기보다는 이제 신체 메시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그 사람한테 다가가서 그 사람 위로하거나 이렇게 하려고 할 때, 야, 뭐가 힘든지 한번 말해봐. 그러니까 우리는 그 사람한테 자꾸 이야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물론 그것도 하나의 필요한 과정이긴 하지만 이, 이 관점에서 본다면 그 울고 있는 사람한테는 가서 손을 잡고 가만히 같이 있어주고 혹은 이렇게 껴안아주고 그 사람이 표현하고 있는 이 신체 언어에 맞게끔 그 코드로 다가가는 것이 그 시점에서는 좋은 대화의 방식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린 많은 경우에 말하는 것이라는 것, 즉 내가 뭔가를 저 사람으로부터 듣고 아는 것이 중요하다는 관점에서 자꾸 말하라고 하는데 그것이 효과적이지 않을 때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원리는 대화를 통해서 우리는 관계라는 것이 형성되는데, 어, 보통 그 관계는 이제 힘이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느냐와 관련된 것이 관점에서 봤을 때 대칭 관계나 상부적 관계가 된다라고 봅니다. 대칭 관계라고 하는 것은 서로 힘이 비슷한 관계로서 서로 토론하고 서로의 입장을 일대일로서 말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대칭 관계라는 것이고요. 상부적 관계라고 하는 것은 한 사람은 힘이 좀 있고 한 사람은 힘이 약한, 그래서 한쪽이 상대방에게 이제 뭐 힘을 주는, 그러니까 지지하거나 도와주는 관점, 혹은 반대쪽 입장에서는 상대방한테 도움을 받는 입장, 이런 관계를 이제 상부적 관계라고 합니다. 가족 내에서 본다면 부부 관계는 대체로 대칭 관계, 그 다음에 부모와 자녀 관계는 상부 관계, 이렇게 이해를 합니다. 이것이 이제 대화가 전체적으로 진행되는 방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